반갑습니다. 지금은 기공시대 의통입니다. 이번에는 기 마시기 기공 동작을 하기 전에 이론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하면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기라고 생각했죠. 자, 바로 전기는 이게 건전지입니다. 전기 원리는 음에서 볼록 튀어나온 양으로 나옵니다. 음에서 양으로 흐릅니다. 이 음양은 현대적으로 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바로 모든 것은 음에서 양으로 흐르는 겁니다. 우리 인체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이것은 우리 척추와 골반 뼈대입니다. 볼 것 같으면은 척추에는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가시돌기가 있습니다. 이건 양입니다. 반대로 우리 몸속 배 안에는 매끄리합니다. 음입니다. 그래서 이리 기가 들어가서 이리 가시돌기로 돌출 부분으로 기가 전기처럼 나온다. <coughs> 이 <coughs> 건전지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흐르는 건, 우리 등줄기로 흐르는 거는 독맥, 감독하다 할 때 독, 앞에 흐르는 거는 임맥, 임무를 부여단다 하는 임. 임맥은 음이고 독맥은 양입니다. 그래서 임맥 음으로 들어가서 몸을 통과해서 반대편 뒤로 독맥으로 이 가시돌기로 전기가 흘러나온다. 그렇게 생각하세요. 그 이론을 가지고 기를 들어 <coughs> 마시는 기공 동작을 하게 됩니다. 자, 임맥에는 <clears throat> 하단전을, 반대편에는 선골, 이 엉치뼈, 성골, 청골, 엉치뼈 같은 말입니다. 성골, 가시돌기로 나오고, 그 다음에 임맥, 배꼽으로 들어가서는 뒤편에 허리뼈 가시돌기로, 다음에 중단정, 젖꼭지 사이에 있는 중단정으로 들어가서는 뒤에 협측으로 흘러나오고, 그 다음에 천도를 통과해서 목뼈 등뼈 있는 대추혈자리로 나오게 되고, 그 다음에 머리는 상단전 통과해서 머리 가운데에 있는 송과선, 이때 송과선, 선은 갑상선 하면 샘손자, 호르몬이 솟는다, 샘선자입니다. 송과선, 숨골, 그 다음에 뒤통수의 바로 뒤에 있는 옥침혈자리로 나온다. 그러고 위에 백회혈, 따뜻한 햇빛 같은 양기가 백회혈로 들어와서 임맥을 타고 내려와서 다시 처음 하단전에서 축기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한 바퀴 동맥을 통해서 임맥으로 한 바퀴 돌게 됩니다. 왜 이 이론을 이용하면은 피가 잘 돌려면은 우리 몸 속에 있는 생체 전기가 잘 흘러야 됩니다. 생체 전기가 잘 흘러야 피가 돌고, 피가 돌아야 우리 모든 세포에 물 공급이 되고, 세계보건기구가 모든 통증은 세포 물 부족 현상이다. 네, 여러 번 이야기했죠. 바로 세포의 90% 이하로 물이 떨어지면 통증이 일어납니다. 그리고 피가 흐르지 않고 멈추면 병이 듭니다. 고장이 납니다. 그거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이 바로 피를 잘 흐르게 합니다. 피를 잘 흐르게 하려고 하면은 생체 전기, 즉 기를 잘 흐르게 해야 됩니다. 그걸 평소에 수련해서 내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킨다. 그래서 이론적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하는 겁니다. 가장 큰 공식이 있죠. 마음이 가는 곳에 기가 가고 기가 가는 곳에 혈이 따른다. 혈이 따른다 하는 말이 바로 혈액순환입니다. 혈액순환이 잘 안 도는 곳에는, 멈춰 있는 곳에는 반드시 정전기, 그래 생체전기가 모여 있는 겁니다. 멈춰 있는 건 어디에? 주로 지방질에. 이건 현대과학이 최근래에 밝혀진 겁니다. 그래서 정전기가 있는 곳에는 피가 잘 흐르지 않고 병이 든다, 아프다.
그러고 만병의 원인 하면은 정전기, 스트레스, 또 활성산소 이런 것들이 모든 게 있죠. 그게 가장 근원적인 흐르지 않는다는 거예요. 흐르지 않는다. 흐름은 생명이다. 흐름은 생명이다. 요즘 세계 곳곳에서 의학혁명을 많이 부르짖고 있습니다. 그 의학혁명의 핵심은 흐름입니다. 멈추지 않고 흐르도록, 피가 흐르도록, 기가 흐르도록, 그래, 액체, 기체, 고체가 우리 몸속에 먹는 것도 기체, 액체, 고체고 나오는 것도 고체, 액체, 기체입니다. 이것도 멈추지 않고 잘 흘러야 됩니다. 흐름은 생명이다. 멈춤은 죽음이다. 이거를 우리 몸에 <clears throat> 잘 적응시켜서 건강하고 아름답게 유지해야 되는 겁니다. 오늘은 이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다음에는 봄이니까 산으로, 바다로, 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